잠언서는 그 성경 중에서 유일하게 그 저자가 여러 명이 있다고 그 본문 내에서 밝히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솔로몬이 물론 많은 부분을 썼고요. 그 중에서 또 어떤 부분들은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부분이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고, 아굴이 썼다는 부분도 있고, 르무엘 왕이 썼다는 부분도 있고, 또 누가 썼는지 확실치 않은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 책의 어떤 부분들은 고대 메소포타미아나 이집트에서 유명한 지혜서들에서 영향을 받았거나 혹은 그대로 가지고 온 것 같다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다고 합니다. 많은 저자들이 다양한 문화 속에서 다양한 시점을 가지고 쓴 글들이지만 그래도 공통적으로 흐르는 통일된 성경적인 세계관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래서 참 신비하죠. 그 중에 하나 굉장히 이 잠언에서 강조되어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세계관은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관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 하나님만이 이 세상의 참된 주인이시다. 하나님만이 이 온 세상의 역사의 큰 물줄기를 다스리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들 각 사람의 작은 역사까지도 세밀하게 다스리고 계신다 하는 그런 것을 잠언의 모든 기자들이 입을 모아서 증언합니다. 오늘 본문의 구절들도 그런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익숙한 구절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문장이 조금 이상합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마음의 경영과 말의 응답이 대꾸가 돼서 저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음의 경영이라고 번역된 저 부분을 어떤 영어 성경 버전에서는 arrangement 혹은 preparation이라고 번역한 버전들도 있어요. 그렇게 번역할 수 있는 원문의 단어들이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본문의 의미가 좀 더 선명해집니다. 무슨 말을 할지 마음에 미리 준비를 해도 실제 그 말이 혀가 반응하는 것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게 된다. 무슨 말을 할지 마음에 미리 준비를 해도 실제 말이 나올 때는 그 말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 이런 의미가 되죠. 이런 말씀 생각나게 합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또 한창 핍박받던 초대교회 교인들에게 마태가 예수님의 그 말씀을 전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핍박받으면서 끌려가서 재판받고 스스로를 변호해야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을 주실 것이다. 아마 그와 비슷한 의미의 말씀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간혹 믿지 않는 이들, 믿음이 연약한 이들과 마주 앉아서 전도해야 할 때 이런 경험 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기가 생각지도 못했던 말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막 터져나오는 것 같은 그런 경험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럴 때는 마음도 괜히 막 뜨거워지고 말하고 나서도 혼자 이렇게 은혜 가운데 젖어들게 되는 경우가 많죠. 9절 말씀은 그것과 좀 대꾸를 이루는 말씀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시니라. 이 고대 시대에 뭐 지도도 없고 GPS도 없던 시대에 사람들이 길을 떠나려면, 여행을 떠나려면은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를 해야 했을 겁니다. 이쪽으로 가서 이 동네에서 이렇게 가야 되겠다. 막상 떠나보면은 그 고대 시대에 이런저런 예기치 못할 일들이 많았겠죠. 장애물들도 많았을 테고 가는 길들이 계속 변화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실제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대학교 입학시험 치르고 나서 그 친한 친구와 셋이 함께 동해바다로 무전여행을 갔던 적이 있어요. 막 이제 시험 끝났다 해방감에 무전여행 갔었는데 참 재밌었습니다. 정말 예기치 못했던 사람들을 만나고 동해바다까지 가는 기차표만 딸랑 끊어가지고 갔었는데 중간에서는 이제 돈이 다 떨어져서 하루 8시간 동해바다 해안도로 따라서 무작정 걷기도 했어야 했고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에게 도움받아서 돌아오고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런 여행 같을 때가 많죠. 우리들의 인생을 이렇게 계획하고 준비하고 하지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그 일을 정말 실제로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많이 경험되는 일이에요. 하지만 그런 예측할 수 없는 많은 여정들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우리들의 삶이 그냥 늘 흥미진진하고 기쁨과 감사에 찬 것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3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앞에 두 개의 결론 같은 말씀입니다. 맡긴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원래 굴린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그러니까 짐을 가지고 이렇게 한참 가다가 이 짐을 하나님께 이렇게 굴려버리는, 그래서 내가 짊어지고 있던 무거운 인생의 짐들을 굴려서 맡겨버리는 그런 비주얼한 이미지가 떠오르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나의 계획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그랬는데 make firm 이렇게 주로 번역됩니다. 견고해질 것이다. 혹은 accomplish, 성취될 것이다. 나의 일들을 하나님께 굴려서 맡겨버리면 그때서야 나의 하는 일들이 견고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행하는 일들뿐만 아니라 우리들 내면까지도 주관하십니다. 다 관장하십니다. 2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우리말로는 감찰한다라고 썼지만 영어 성경에서 weigh라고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자신의 행위가 자기 눈에는 깨끗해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혹은 그 마음의 동기를, 그 motives를 measure 하신다. 저울에 달아보신다. 다니엘서 5장 말씀 보면은 바벨론 제국의 최후의 왕 벨사살이 잔치를 벌이는 가운데 허공에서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 글을 씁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렇게 쓰는데 사람들이 이걸 해석을 못했던 이유가 우리 식대로 이렇게 그대로 말하자면은 한 근 또 한 근, 몇 그램, 몇 리터 이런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measure 단위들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말을 해석을 못했는데 다니엘은 그 말을 해석하기를 왕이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라고 이렇게 풀어서 예언적으로 해석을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의 마음만 저울에 달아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의 마음의 그 생각의 동기들을 늘 항상 저울에 달아보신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말로는 여호와는 우리들의 심령을 감찰하신다라고 번역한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강물을 끌어다가 농사짓는 논에 물을 대려고 보를 이렇게 만들죠. 보를 만들어서 물을 이리저리 자기가 필요한 대로 이끌어 갑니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살피시면서 우리들의 마음을 이렇게 인도해 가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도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래서 우리 성도들 안에 일어나는 모든 소망들, 바램들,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하시고 움직이시는 일들입니다. 우리 생각엔 이게 다 우리들의 계획 같고 우리들의 소망 같고 우리들이 바라는 일들 같지만 우리들의 마음은 2차적인 원인밖에 되지 않는 것이고요. 그 보이지 않는 너머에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하나님의 뜻이 primary cause가 제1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행동들을, 우리들의 말들을, 우리들의 발걸음들을, 우리들의 마음들을 그렇게 주장하고 이끌어 나가십니다. 4절 말씀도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참 믿기 힘들 말씀입니다. 악인도 하나님께서 다 쓸모가 있으셔서 지으시고 사용하신다. 물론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악의 창시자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세상의 창조 과정 가운데 필연적으로 일어난 죄와 악의 사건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컨트롤하실 수 있으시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해야 되겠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대표적으로 그렇습니다. 유대 종교인들의 시기와 질투도 사용하십니다. 가룟 유다의 그 악한 어리석은 배신도 사용하십니다. 로마 제국의 폭력적인 그 사형 방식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계획을 이루시는데 다 사용하세요. 얼마 전에 우연히 곤충을 연구하는 박사님들의 그 대담 같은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 모기 연구하는 박사님, 파리 연구하는 박사님, 하루살이 연구하는 박사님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걸 수십 년 동안 연구하셨던 박사님들이 나와서 자기 곤충들 우리 애들이라고 부르시면서 파리 우리 애들, 모기 우리 애들 얘기를 하시는데 재미난 얘기를 많이 듣게 되더라고요. 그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모기 같은 해충도 다 쓸모가 있답니다. 없어서는 안 되는 귀중한 우리 애들도 귀중한 존재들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모기 유충 때는 장구벌레라고 하는데 그 장구벌레를 먹이로 하는 그런 개체들이 있기 때문에, 새들이나 물고기나 개구리들이 있기 때문에 모기 사라지면 생태계에 큰 혼란이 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모기가 인간에게 위험한 질병을 옮기는 애들도 있지만 그런 애들은 좀 한정된 종류의 암컷들 뿐이라고 하고요. 지구 전체적으로 보면은, 생태계 전체 시각에서 보면은 꽃가루 수분 나르는 역할도 하고, 특히 카카오 같은 열대 작물의 수분을 옮기는 매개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모기가 사라지면은 초콜릿도 사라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신기한 재미난 얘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어찌 다 알겠습니까? 이 세상에 가득한 죄와 악의 의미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우리들의 삶을 괴롭히고 아프게 하는 그런 사건들의 의미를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욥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창조세계 그 모든 의미들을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 역시 창조세계 안에서 하나님께서 펼쳐놓으신 창조세계 질서에 따라 움직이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또 섭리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성도들에겐 그것만큼 안심이 되는 일이 없지요. 하나님께서 다 이끌어 가신다. 온 세상 일들을, 이 세상의 모든 악들까지, 심지어 나의 마음의 깊은 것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그것만큼 우리들의 영혼에 평안을 가져다 주는 말씀이 없습니다. 중세시대 위대한 영성가 토마스 아켐피스라는 분이 있는데 저 유명한 책입니다. The Imitation of Christ. 우리말로 그리스도를 따라서라고 번역되었던가요? 거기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Man proposes, but God disposes. 우리는 하나님께 제안을 드릴 뿐이고 결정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하고 또 기도하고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안일 뿐입니다. 결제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 위에는 늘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주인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고 이 도시와 이 나라와 온 세상의 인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 무한한 지혜와 사랑과 능력이 있으시니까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는 평안할 뿐입니다. 그저 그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삶을 하루하루 살아갈 뿐입니다. 주님께 대한 그 신뢰 때문에 우리들의 마음이 늘 평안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